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첫 번째 소식은 안타까운 비보입니다. 부산대병원에서 근무하던 안과 교수가 환자를 돌보던 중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의료 현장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던 중 발생한 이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의료계 곳곳에서는 이 교수에 대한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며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다음 소식은 연예계에서 전해진 신선한 바람입니다. 트와이스의 지효와 스켈레톤 선수 윤성빈의 열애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소속사는 사생활에 대한 입장을 밝히며 확인을 어렵게 했지만 이들의 열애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아름다운 감정이 이 두 사람 사이에서 싹트고 있을지 팬들은 이들의 앞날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배우 임예진이 과거 은퇴를 고민하던 시절 선배 배우 윤여정의 도움으로 연예계에 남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임예진은 윤여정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따뜻한 도움의 손길이 임예진을 오늘날까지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듣는 이들로 하여금 선배와 후배 간의 아름다운 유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배우 송승환은 망막색소변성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는 시각장애 4급 판정을 받았으며 현재는 형체만 알아볼 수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이러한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송승환의 건강을 바라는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의 빠른 회복을 기원합시다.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포스코그룹 장인화 회장의 취임 후 100일간의 현장 경영 소식입니다. 장인화 회장은 초일류 기업으로의 도약을 목표로 현장 중심의 경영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행보와 인사 변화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포스코그룹의 미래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많은 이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